도전! 다이어트!
어, 자, 어, 어, 아, 이럴 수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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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길아, 다이어트를 해보는 건 어때?
다, 다이어트?
에이,
아, 그래! 다이어트가 있었구나! 어.
어, 어, 어.
이건 아니야. 이러다가 죽을지도 몰라. 운동은 됐고 식이요법부터 하자. 계란은 소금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.
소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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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
어, 이런. 과일을 많이 먹어야 된댔어. 토마토엔 설탕을. 아이, 아니야. 생각하면 안 돼.
설탕
어? 아, 이거 참. 아, 이러면 안 돼.
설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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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탕
아, 어, 아니야. 아, 그러지 마. 아, 참 이거. 아, 여기까지만 먹자. 하지만 역시 배가 안 차. 어? 뭐지? 이 생전 처음 듣는 소리는? 그래서 설마 배고플 때만 난다는 그 소리? 성공이다! 다이어트 성공했다고!
길아, 그래도 난 있는 그대로의 네가 좋아. <laughs> 아.
보이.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.